감사합니다. 모든 은혜와 사랑으로 축복하시며 말씀과 능력과 권능으로 붙들어주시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시며 말씀에 굳게 서기를 원하시는 주님, 늘 연약하고 부족하고 허물과 죄로 인하여 넘어집니다. 늘 쓰러집니다. 좌절합니다. 그 모든 허물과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 시간도 주의 보혈로 씻어주시옵소서. 영혼의 양식으로 채워주시고 갈보리 십자가의 보혈로 굳게 하여 주셨기 원합니다. 감사하라. 감사합니다. 나의 영혼이 복되고 축복되면 원수가 너를 죽이라는 것이고, 내가 축복되면은 원수가 나를 죽이라는 것이니 두 가지가 다 약함으로 죽을 수가 있는 것은 자신이 죽고 그리스도가 살거나 내가 죽고 아버지가 살거나 할 때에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도 알라. 믿음에 있으면은 흔들리지도 아니하며 넘어지지도 아니하며 좌절하지도 아니할 것 같으나 나도 탄식할 때가 있었고 나도 모든 것이 때가 다 되어 넘어갈 적에 바라보고 울고 있을 때가 있었느니라. 네가 할 수 없을 때 울 것이고 네가 갈 수 없을 때 가지 못할 것이고 네가 볼 수 없을 때 보지 못할 것이고 네가 안 될 때 안 할 수밖에 없는 것이라. 모든 것은 아버지를 위함이고 나를 위함이라. 네가 살고 죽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스도의 빛이 됨으로 인하여 까닭없이 네가 죽어야 되고 까닭없이 고난을 받아야 되고 까닭없이 가족이 힘들 때가 있다는 걸 알라. 이것이 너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coughs> 원수들에게서 나오는 것이라. 하나님의 비밀이 여기 숨어 있는 것이니라. 내가 죽음으로 산 것 같이 너희가 고난을 통하여서 너희 영혼이 살고 죽지 않는 것을 알라.
너희가 죽는다 하면은 너희 자신을 살리고자 할 적에 너희가 죽을 것이고 너희 자신을 온전히 주를 위해서 버릴 적에는 영이 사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네 지체에서 너가 살 때가 있고 내가 살 때가 있고 네 지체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빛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때가 있으니 이 모든 것들은 불가불 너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고 물러가지 아니하는 것이니 이것 때문에 실족하고 넘어지지 말라. 하라 할 때 하고 하지 말라 할 때 안 하고 가라 할 때 가고 가지 말라 할 때 아니 가는 것은 너 자신이 사는 것이 아니라 나와 내 아버지가 살아 일하기 때문이니라. 그러므로 오늘도 내가 이것을 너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로 종을 통하여서 너희 모두에게 증거하는 것이니 예수를 믿으면 환난도 없고 예수를 잘 믿으면 죽음도 없고 영원히 살아서 펄펄 뛰는가 생각하지 말라. 이 모든 것들은 땅에 지체가 있으므로 이와 같은 것이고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날 때는 너에게 이런 것이 없으리라. 오늘도 하나님 앞에 복되고 축복된 날이며 거룩한 날이 아니냐. 안식일은 거룩한 것이고 축복된 것이고 복된 것은 모든 것이 내 아버지께서 일을 마치고 쉬시는 날이기에 너희가 복되고 축복된 날이라. 모든 것이 완성되었다는 것이고 너희가 이날에 너희 괴로움이 있다면은 너희가 쉴 수도 있는 것이고 또한 너희가 놀 수도 있는 것도 있으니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가 있으며 내 육체가 고난을 받아도 땅의 지체가 고난을 받는 것이고 영이 환난을 당하면은 하나님의 영이 환난을 당하는 것이니 누군가에게서 이런 일이 있고 누군가를 통해서 이런 일이 생기기도 하며 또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도 하느니 모든 것을 믿음으로 너희가 알고 깨닫고 분별하고 가라. 그리할 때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고 죽은 후에 영원한 심판에 들어가지 아니하는 것도 알라. 내가 그 모든 고난을 통하여서 참았으므로 죽었고 죽었으므로 부활해서 이제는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며 아버지의 뜻을 너희에게 전하기도 하며 세상의 빛이 되기도 하며 그리스도의 영광이 되기도 하느니 너희 지체가 있으므로 고난받는 거 알고 지체가 고난받지 않는 것이 하나님 앞에 큰 축복이라 생각하지 말라. 다시 another history says 말씀이 육신이 되어 너희가 살아가기 때문에 남다른 고통과 고난이 있으니 이 모든 것들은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이것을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가 되길 원하노라. 모든 것을 아버지께 영광 돌립니다. 다스와르라 우리 캐로레스카니네 세이세이스. 오늘도 원수들이 수없이 내게 왔으나 그 원수들은 다 지는 것이고 나를 해하려 왔으나 내가 저들에게 해를 당하지 아니하며 내가 죽을 것 같으나 죽지 않는 것은 나는 살았음이니라. 너희 영혼이 살아있다면은 육체의 고난 때문에 너희가 절대 죽지 아니하고 그것을 통하여 나도 살고 남도 사는 일이 있으니 너희가 너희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오늘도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점검하여 보라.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되는 그 날이 될 때까지는 고난도 있고 기쁨도 있고 슬픔도 있고 고역도 있고 갖가지의 고역이 있더라는 것도 알기 원하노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너희가 잘할 때 기뻐하고 너희가 잘못할 때 울으시며 너희가 잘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고 춤을 추기도 하시지만 너희 잘못할 때 애통하고 매를 들 때도 있다라는 걸 알라. 다스에스에스 내가 이 말을 전하면은 너희에게 감춰줬던 비밀들을 너희에게 이르고 가리키는 것이니 감사하기 원하노라. 데스에스에스 오늘도 귀한 은혜의 귀한 사랑으로 너희와 함께 하지만은 너에게 시험도 환난도 역경도 고난도 있다라는 것을 이루는 것이라. 그러므로 기쁘고 즐거운 날이 되기도 하고 감사한 날이 되기도 하는 것을 알기 원하노라. 너희 육체가 살지 아니하고 영이 살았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니라. 감사하라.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너에게 이룰 것이 있으니 또한 감사하라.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을 아버지께 맡기옵고 예배시중 삼위일체 하나님께 맡깁니다. 나는 죽고 주가 살아 일해야 되는데 내가 살고 주가 죽어 일하지 못한 모든 허물과 죄를 용서하고 사하여 주시옵고 이 시간 당신의 신으로 감동 감화 역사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아버지께 맡기옵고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9장 6절입니다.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아멘.
아멘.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집으로 가라 하시니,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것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멘.
집으로 가라는 것은 모든 것이 때가 다 되었다는 뜻도 될 것이고, 또한 깨달을 때도 다 됐다는 뜻도 될 것이고, <coughs> 믿음으로 세워졌다고 할 수 있기도 하고, 또 믿음으로 세워져 가는 중에 있다고 보기도 할 것이고, 또 모든 것이 마지막이 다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를 포함해서 집으로 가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고, 오늘 이 집으로 가라는 말씀을 가지고 자신들이 어떤 말씀을 자기에게 주시는지 물어보겠습니다. 누구에게 묻겠습니까? 예수님께 물으라 그러십니다. 집으로 가라 하시니 저에게는 무엇을 뜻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세요. 저에게는 내 몸이 치료된다는 뜻이다 그랬어요.
어떠한 영혼을 맡겨주든지 이제 영혼을 세울 때가 됐다라고 하시고 아낌없는 중보를 하도록 해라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맡기는 일들을 하라는 뜻이다 말씀하십니다.
항상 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고 모든 것을 아버지 앞에 회개하고 믿음으로 전진하라 하십니다.
<clears throat> 저에게는 이제 중풍병자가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했었으니까 우리가 이제 환난과 어려움을 많이 당했을 때 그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치유함을 받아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는 일이라면 그것은 참으로 기쁘고 은혜스러운 일이고 그 돌아가는 길목에 집으로 갈 때까지 그 은혜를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나눠줄 수 있고 또 그거를 증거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가라 그러십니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께로 가라 하시고 믿음을 굳건히 하라 하십니다.
믿음을 가지고 영혼을 살리라 하십니다.
<clears throat> 저는 때가 다 되었다 하시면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끊게 하시고 또 내려놓게 하셨다 하시면서 이제 예수님께로 더욱더 달려가라 하시고 무슨 뜻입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르는 대로 믿고 행하라 그러십니다.
제게는 평안이 올 때까지 끝까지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잘 이기고 또 기도할 때다. 강하고 담대히.
제게는 일어날 때를 말씀하신다.
저에게는 집으로 가라 하시는 뜻은 오늘 예식장 가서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해라는 뜻이다 하십니다.
저에게는 예수님께 물으라 하십니다.
우리 항상 깨어서 앓는 자들을 위해 중보하고 더욱 믿음으로 굳게 서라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그 기적과 이사 그 믿음을 가지고 앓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하십니다.
네, 아직 말씀을 안 해주셨어요.
기도를 통해서 말씀하신답니다. 감사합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했으니 오늘 말씀을 통하여 각자가 받은 것이 있으므로 그 말씀 받은 것을 잊지 말고 마음 깊이 깊이 생각하고 굳게 서고 또한 너에게 때가 왔을 때 이르는 말씀을 순종하고 복종해서 원수들에게 조롱을 받지 말기 원하노라. 대시에서 하지 말라 할 때 안 하고 하라 할 때 하면은 너희가 모든 걸 다 이기지만은 하지 말라는 거 해도 지고 하라는 거 안 해도 지는 것이 되니 너희가 믿음에 굳게 서기 원하노라. 오늘도 많은 사람이 있는 곳에 가는 것과 또한 많은 사람이 사는 곳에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너희 마음으로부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너에게 이르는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기 원하노라. 다스와스에서 아버지께 맡깁니다. 아버지여 받으시고 모든 걸 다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지켜 행할 것이고 내가 도울 것이니 모든 것을 아버지께 맡기라. 모든 것을 아버지께 맡깁니다. 다스와스에서 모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